안녕하십니까. 클릭 이 사람의 이준수입니다. 어, 지역경제 활성화와 아, 일자리 창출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도내 강소기업들이 있죠. 그 가운데에서도 음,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여성 기업인 조민수 대표님 초대했는데요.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조민수입니다. 네.
방송 출연 처음이셔서 떨리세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 회사가 보니까 음, 오월 일일, 지난 오월 일일로 창립 삼십 주년 맞이했더라고요.
제 생애 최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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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요즘 같은 때 또 창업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이 생존율 얘기 나오는 거 보면 엄청난 거잖아요.
음. 네.
도내에서 삼십 년 했다는 거 자체가.
그럼요.
아,
그 뭐 꼭 뭐 창업해서 삼십 주년을 했다라기보단 어떤 분야든지 삼십 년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저희 회사가 이 도내에서 어, 꾸준하게 계속 성장을 해온 이 시기가 삼십 년 된다는 게 어, 굉장히 기념비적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 저희가 또 근데 또 특히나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인데 또 계속적으로 또 비전 창출을 또 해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좀 애썼다라고 좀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삼십 주년을 기념한다는 의미로 또 올해 그 국내에서 가장 크게 열리는 상하수도 전시회에서 크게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저희 삼십 주년 동안 이렇게 애썼습니다 하고 홍보하고 오신 분들한테 많이 응원받고 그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음, 음.
예.
원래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가업이잖아요.
네네네. 음.
어, 아버님 사업을 이어받아서 그때보다는 어쨌든 성장을 시킨 거죠.
네네네. 예, 예. 그렇죠.
회사 근무한 지는 한 이십 년 그럼 되신 건가요?
예. 예, 제가 회사는 삼십 주년인데 저는 이 회사 다닌 지 이십 주년 됐습니다, 올해.
네.
그래가지고, 어, 근데 사실 저는 제가 이 일을, 어, 가업을 물려받을 거라고 사실은 생각하지 않았고, 어, 이 일을, 근데 이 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아버지가 자꾸 너가 해라, <laughs> 너가 해라.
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긴 됐는데, 저는 제가, 어, 제가 별도로 이제 차려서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은.
음, 음.
근데 네네네.
또 다른 창업을 하려고 했었는데, 네.
그리고 창업도 했었고, 또 그리고 제가 이십 년 동안 제가 우리 동종업계를, 어, 같이 협회도 만들고 막 이렇게 추진력 있게 좀 나아가다 보니까, 그리고, 어, 좀 어려운 일도 좀 잘 헤쳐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어, 좀 부친께서 어, 네가 좀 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또 당연히 또 그렇게 어, 제가 또 맡고 나서 또 더 두 배, 세 배 성장하는 이런 모습을 보니까 어, 좀 많이 흡족해 하시고 지금은 이제 이선에서 물러나셔서 어, 많이 흡족하게 지켜보고 계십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예.
그 삼십 주년 기념식에 이제 부모님 오셨어요.
네네, 하루 왔다 가셨어요.
어, 감회가 새로우셨겠어요.
예, 예.
굉장히 기뻐하셨을 것 같은데 회사를 키워놨으니까.
네네, 흐뭇, 예, 흐뭇해 하시죠. 이제 항상 흐뭇해는 하셔요.
어, 네.
예. 근데 뭐 이렇게 <laughs> 제가 또, 어, 제 경영 철학은 어, 지금 저희 아버지 세대 때 했던 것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아버지의 가치관하고 좀 많이 다른 또 이렇게, 어, 방향에서도 이렇게, 예, 도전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사실 이제 어, 많이 간섭을 못하게 <laughs> 제가 좀 하는 편이에요.
음. 그러겠죠. 네. 네. 음, 음, 음,
좀 주도적으로 제가 좀 어, 노력하는 편이고, 그리고 제가 도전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 부친께서 보실 때는 이제 뭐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사실 지금까지 이제, 어, 제가 대표이사를 맡은 지는 오 년 됐는데 이제 오 년 동안에 이렇게 해온 일들에서 이제 성과가, 어, 눈에 바로 띄게 바로 나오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지금은 어, 말씀 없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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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시청자분들은 이제 어, 그러면 저 회사는 어떤 걸 만드는 회사인지 제조업인 것 같은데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회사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상수도 시설물 중에서 물탱크 같은 이런 물을 담수하는 물탱크 시설하고, 네네네.
음. 아, 그 저장 탱크인가 보네요. 네.
예, 이제 정수된 물을 담수하는 물탱크라든지, 그다음에 뭐, 어, 수돗물을 소독하는, 살균 소독하는 염소 투입기, 그다음에 요즘 소형생물 좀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 소형생물이라든지 이물질을, 어, 제거하는 이제 여과기라든지 이런 이제 수처리, 어, 기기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음. 어.
그렇게 생산 납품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제품들이 이제 저희 특징은 어, 전부 다, 어, 모든 제품, 지금 나가고 있는 모든 제품들이 이제 조달청의 우수 제품이라든지 혁신 제품이라든지 굉장히 그 인증이 까다로운, 어, 이런 인증들을 지정을 받고, 그래서 이제 공공기관에서, 어, 믿을 수 있게 구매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품질이라든지 보증을 해서 그렇게 납품을 하고 있다라는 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어. 어. 네. 음. 어. 네.
예.
우리 생활하고 물은 직결돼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너무나도 중요한데 수질이.
네네네. 예.
그러면은 도내에는 다 여기에서 만드는 제품이 다 깔려 있습니까? 상수도 시설에는?
어, 지금 이제 기존에, 어, 만약에 물탱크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어, 저희 제품이 아마 많이 나가지 않을까요?
네.
예, 그렇게 많이 깔려 있기도 하죠.
어. 그 만드는 제품 경쟁력이 어디에 있는데요?
예.
그 물의 수질을 보장할 정도로 뭐 용기 재질이 좋다든지 뭐.
저희 그렇죠. 예. 저희는 이제 물탱크가 어, 백 퍼센트 다 스테인리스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생성이라든지 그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그 제품을 어, 납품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뭐 요즘에는 뭐 내진 뭐 이런 것도 중요한데 내진 기능도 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우선 이제 상수도의 시설물이다 보니까 어, 뭐 안전성이 제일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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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 그리고 안전성이나 내구성에서 가장 많이 어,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음.
예.
그 상수도는 우리는 수돗물 이렇게 막 마셔도 될 정도로 우리나라가 상수도만 놓고 보면은 선진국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요, 그럼요.
아.
뭐, 뭐 전 세계 뭐 모든 나라를 뭐 말할 수는 없겠지만 한 백육십 개국 중에서 우리나라 상수도 순위가 한 삼, 사 위 정도 돼요. 예.
음.
그래서 굉장히 수도 선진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음. 어떤 깨끗하고 위생적인 그 물을 공급하는데 일조하고 있는 거네요.
예. 아, 그렇죠. <laughs> 그리고 굉장히 많이 앞으로도 더 많이 그렇게 좀 어, 일조하고 싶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를 넘어서서 그 기술력이 좋다 보니까 인도 시장까지 공략을 나섰다면서요?
네. 네네네. 예.
예, 그 이야기도 해주세요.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나라는 한 삼, 사 위 정도 되는데 인도는 한 백삼, 사십 위 정도 이렇게 수, 예, 수질이 굉장히 열악한데 어, 지금 뭐 인도 제가 이제 국내에서는 이미 어, 전국적으로 많이 납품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의 기술력을 이제 오랫동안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미 국내에선 좀 시장이 안정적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그리고 이제 더 큰 시장을 나가기 위해서 이제 해외 시장에 이제 노크를 많이 했어요.
네. 아, 거의 바닥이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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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노크를 많이 했는데 제가 이제 뭐 이게 수출한 사례를 보면 보통 업체들이 수출을 시작하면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이렇게 공을 들여야 이렇게 수출을 해요.
음.
근데 저희 회사는 어, 저희는 한 이 년 정도 만에 이제 가시적인 성과를 냈거든요.
음. 어, 네, 네.
그 시작을 이렇게 돌아보면 제가 수출을 하겠다고 딱 마음 먹고 어, 타깃 시장으로 잡은 나라가 인도였어요.
음.
이제 뭐 동남아시아나 뭐 여러 저개발 국가나 개발도상국이 많이 있지만, 근데 저는 딱 이제 인도가 딱 타깃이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인구도 많고 수질이 안 좋다라는 걸 인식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어, 이제 여러 시장 조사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제가 이제 인도를 타깃을 잡고 어, 이제 기초적인 마케팅 자료를 다 준비를 한 다음에 뭐 인도에 아는 바이어나 이제 이런 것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인도 로컬 전시회에 그냥 나갔어요.
인구도 많잖아요. 네. 음. 음.
예, 현지, 현지 전시회에 나갔는데 어, 현지 전시회가 거기에 로컬 전시회다 보니까 어, 참가한 업체들 중에 외국 업체가 저희밖에 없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모든 전시회 통틀어서 나온 부스 중에서 이제 굉장히 이제 튀었죠.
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신기해서도 오기도 하고 많이 이제 저희 부스를 방문을 해주셨는데, 이제 보통 전시회에 보면은 이렇게 보통 이렇게 참관객들이 목줄을 달아요.
어. 네. 음.
목줄을 다는데 이제 예, 그렇죠.
뭐 네임택이라든지. 네네네.
네임택 이제 목줄 색깔에 따라서 이 참관객이 좀 구분이 되는데, 뭐 빨간색이면 뭐 공무원이나 기관이다, 뭐, 뭐 노란색이면 뭐 일반 참관객이다, 뭐, 뭐 초록색이면 뭐 연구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이제 제가 그때 그 어떤 그 색깔의 공무원 그 기관 쪽이다, 저희의 마케팅, 아니, 그 바이어가 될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이다라는 거를 딱 알고 나서 그 저희 부스를 그냥 지나가는 그 빨간색을 보면은 잡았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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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잡아서 못 지나가게 쫓아가가지고, 아, 우리 한국에서 왔는데 좀 설명 좀 듣고 가시다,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렇게 한 삼 일 동안을 그렇게 빨간색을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바이어들을 모셔왔고, 그리고 그 전시에 참가한 다른 이제 그 국내 그 인도, 어, 업체들한테도 다 저희의 이제 명함을 돌리면서 이렇게 업체 홍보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이제 저희가 잡은 바이어들 중에 저희의 이제 제품에 호응을 얻은, 어, 좀 확실한 바이어가 있었고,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을 한, 어, 좀 깊이 있게 제가 제안서도 내고 어떤, 어, 그런 관계를 유지를 하다 보니까 좋은 이제 납품을 작년에 납품을 했거든요.
<laughs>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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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성과를 이뤘고, 그러, 어, 그러다 보니까 인도의 국내 최초, 그다음에 인도 최초, 어, 각 나라에서 최초로 저희가 이제 스테인리스 라인이라는 제품을, 어, 납품을 하게 됐어요.
음. 와. 음. 물탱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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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수도 담는. 그러니까 인도 자체에 있는 자국 기업들하고의 경쟁에서 유일하게 참가한 해외 업체인 대한민국 또 전북에 있는 조민수 대표님이 가서 아, 그 시장을 뚫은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인도 시장에서 그 이제 홍보가 많이 됐어요. 이게 어 이제 해외 업체가 국내 이제 인도에 첫 이제 이런 제품을 납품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전국 뉴스에도 나고 홍보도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인도에 있는 어 그 비슷한 업체들이 많이 찾아왔대요.
음, 음. 음. 음.
왜 자기네들을 안 주고 한국 업체를 주느냐라고 하면서 어 굉장히 많이 찾아왔고, 그 실제로 인도의 그 포스코라고 하는 진달이라는 막 회사에서 어 저희 업체한테도 연락을 많이 줘가지고 자기네 자재를 써달라 뭐 이러면서도 많이 연락이 오고, 뭐 지금도 뭐 이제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 지금까지의 이런 이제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어. 네. 음, 음. 어. 음.
이런 과정도 있지만 지금 앞으로 제가 어 나갈 수 있게 뭐 해외 현지에다가 뭐 지사화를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도 지금 잘 착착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이제 바이어하고 지속적인 그, 어, 이게 또 저 매출이라든지, 예, 뭐, 예, 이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또 긍정적으로 지금 현재 좋은 방향으로 어, 얘기가 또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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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트워크도 가, 가지면서, 네. 음. 좋습니다.
예.
어, 어쨌든 그, 그분들의 이제 만족도는 높아요.
네네, 매우 높죠. 제가 인도 현지에 그 이제 설치를 다 하고 나서 제가 앞으로도 계속 저한테 일을 주신다면 제가 인도 자재를 쓰고 인도 사람을 써서, 예, 그래서 어, 현지에서 이렇게, 어, 납품을 하겠다라고 했더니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네. 어. 어. 코웍이죠, 코웍. 예. 네. 왜요?
아, 한삼코라의 품질이 마음에 드니 당분간은 한국 사람 데려와서 일을 시켜달라.
어, 와, 그 정도까지 신뢰도가.
막 이렇게, 예, 네, 말씀을 해주셔서, 어, 제가 아무튼 우리 한국 제가 탱크 업체들한테도 많이 홍보해서 우리 같이 나가자 뭐 이렇게도 하고도 있습니다.
네. 음, 음, 어, 좋습니다.
예.
그 우스갯소리로 발 들어가면 몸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인도의 땅도 넓고 사람 수도 또 인구 수도 많다 보니까 그 지역을 공략하다 보면 계속 넓혀지면 이제 마켓 쉐어도 넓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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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저희 회사로 이렇게 지금 다 인도에 있는 큰 대기업, 이제 비교적 규모가 큰 이제 대기업들도 연락이 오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준비 잘 하고 있고 앞으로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음. 잘 됐으면 좋겠고요.
예.
궁금한 게, 음, 어쨌든 창립 삼십 주년 오기까지 계속 성장을 했잖아요.
네, 비교적, 네.
어, 중소기업들은 계속해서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알앤디 투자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럼요. 예, 예.
네. 그 부분은 어떻게 신경을 썼는지.
그 보-, 보통 중소기업들이 알앤디에 투자한다는 건 사실상 많이 어렵고요.
음.
어, 보통 평균적으로 한, 어, 매출액의 한 삼 퍼센트 정도를 알앤디에다 투자를 한다고 해요. 근데 저희 회사는 좀 기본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굉장히 알앤디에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그것이 저희의 생존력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가 어, 좀 이 어떻게 보면 좀 보수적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어, 그 좀 어떻게 보면 여성 기업인으로서, 어, 제가 어, 어떻게 좀 더 부각되고 살아남기 위한 그런 방법으로 기술 개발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어, 아이디어도 참 많이 내고, 어, 이런 아이디어를 기술 개발을 해서 어, 이거를 제품화까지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예.
근데 이제 우리 다 직원들의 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굳이 제가 자랑을 조금 하자면, 예, 저희가 이제 기술 개발로 한 제품들이 이제 특허를 내고 어떠한, 어, 제품화 상용화까지 하는데 그 굉장히 하나의 제품을 상용화를 시키는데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laughs> 네, 자랑하셔야죠. 음. 음.
근데 저희는 저희가 특허를 낸 음, 제품, 특허를 낸 기술의 거의 대부분이 상용화를 했어요.
음. 음. 어, 특허도 많으시겠네요.
그러다 보-, 네, 특허도 지금 한 칠십여 건 출원을 해가지고 한 육십여 건 등록을 했고, 이런 부분들이 쉽지 않거든요.
와,
그러니까 육십여 건이면은 뭐 지금 일 년에 한 두 건씩 특허가 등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대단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어, 근데 이 특허가 그냥, 어, 사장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이것을 항상 제품화까지 성공을 시켰다라는 것이 어, 저희의 이제 가장 큰 자랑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직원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은데 직원들이 바라보는 우리 조민수 대표님, 우리 대표님은 센 캐릭터일 것 같고 여장부 스타일로 불로도, 불도저로 이렇게 뭔가를 했을 때 도전 정신으로 밀고 나갈 것 같고 그런 인상이 강한데, 예.
<laughs> 네. 그, 네네네. 예. 네네네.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센 캐릭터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뭐 강한 큰 목소리를 내거나 뭐 화를 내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요.
네. 음.
제가 그냥 기본적으로 세상에 불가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저한테 와서 안 된다라는 말을 못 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어, 안 돼, 이거는 안 됩니다라고 말을 하면 어, 예, 예, 그거를 저한테가 그게 안 통하는 거예요.
어. 안 됩니다. 못 합니다. 뭐 이런 얘기 잘 안 한다 이거죠?
그래서 좀 우리 직원들이 좀, 어, 좀 고생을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안 된다라고 말을 하면 무슨 이유 때문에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아, 그렇죠.
어. 음. 해보지도 않고. 네.
물론 해보고도 안 되는 경우 있긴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제가 해소를 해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죠. 이거를 해결을 하면 할 수 있겠느냐.
음.
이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고, 그래서 좀, 그리고 제가 또 도전하는 부분이나 이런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 잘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직원들이 처음 하는 일들도 많고, 어, 이제 근데 이제 하기 싫어하기도 하고 하지만은 제가 좀 비전을 얘기를 하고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신이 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이제 가자라고 했을 때 또 잘 따라와 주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사실 정말 고맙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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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많,
강한 긍정의 어떤 성격의 소유자이신 것 같아요.
음, 네, 좀 제가 긍정적인 편이긴 합니다.
예. 예.
예.
우리 저 김관영 지사님도 도전 경성에서 뭐든지 뭐 올림픽까지 뭐 다 도전하잖아요.
아, 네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런 성향이 강하신 것 같아요.
제가 그 처음 하는 일에 대해서 그 별로 좀 두려움이 없어요, 사실.
네. 아, 안 가본 길에 대해서도 와.
예. 예, 예, 예. 안 가본 길에 대해서도. 그래서 제가 사실 처음에 이 물산업에 대해서 매력에 빠진 계기가, 어, 저희 이제 아버지가 어, 창업을 하셨지만 저는 제가 이제 다른 일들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인터넷 쇼핑몰을 좀 했어요.
음. 음. 네. 음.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컴퓨터를 좀 할 줄 아니까 이십 년 전에 이제 아버지가 어, 아빠 회사도 홈페이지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어, 네.
해가지고 잠깐 이제 회사를 갔는데 어, 이제 만들려고 이렇게 정보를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그 물 산업에 대해서 엄청난 매력을 느낀 거예요.
음. 음. 물이 중요하죠.
그래서 네, 그렇게 중요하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제가 정말 매력을 느껴서 그때의 흥분을 좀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제가 아, 내가 이 일을 해가지고 어, 정주영 회장처럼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너무 이 매력에 빠져가지고 아, 정말 뭐 미친 듯이 일을 했죠.
음. 맞아요. 네.
막 공부 많이 하고 그렇게 했는데 뭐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어, 지금 이십 년이 됐는데 지금도 이렇게 물산업이라든지 뭐 나아가서 환경산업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보면 어, 굉장히 어, 재미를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때 이 일을 시작을 할 때 어, 여성이기 때문에 어, 제가 도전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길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어, 여성이기 때문에 어, 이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해서 나중에 정주영 회장처럼 되지 않더라도 뭐 너 원래 너무 어려운 시장에서 열심히 노력했어.
어. 음. 음. 어.
요 정도 위로는 받지 않겠어?
음.
이제 이런 거고, 잘 되면 남들이 얼마나 그 두 배, 세 배 그렇게 또 뭐 얘기를 해주겠지만 저 나름대로 얼마나 또 큰 성취감을 느끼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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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아, 예.
진정한 도전이네요.
그래서 그런 것도 뭐 제가 수출 초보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인도 로컬 전시회부터 그냥 막 나가 <laughs> 뭐 이런 것처럼 어, 그런 좀 뭐 어떤 생각이 어, 딱 갖춰지고, 그리고 이렇게 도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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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한, 네, 추- 추진력 같은 거는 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음. 아. 음. 음. 그다음부터는 이제 매진하는 스타일. 아, 네.
그리고 또 긍정적이고 또 그래서
음. 아니, 회사 아이템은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도 물 부족 국가이고 이십 년 전 생각해 보세요.
음, 그럼요.
물 사 먹는 시대에 올 줄 알았겠어요?
네네네. 네네네.
물이 중요합니다.
맞아요.
네.
예.
회사 일 외에도 하시는 일이 참 많더라고요.
아, 네, 예.
그 효자사동 주민자치위원장도 <laughs> 역임을 하셨던데 그거는 어, 어떤 계기로 그렇게 맡아서 하셨던 거예요?
<laughs> 네네. 네네네. 아, 아, 제가 이제, 어, 이제 지역사회에 봉사를 하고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어, 어려서부터 그냥 당연히 이제 저희 어, 이제 엄마가 제가 십 대 때부터 이렇게 지금까지도 봉사를 해오고 계세요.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제가 좀 무의식적으로 그런 것들이 좀 배어 있기도 하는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좀 저희 아버지가 하는 말씀 중에 이제 천생화재 필유용이라고, 이제 사람은 태어나서 어떤 쓰이, 쓰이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제가 하는 그 제 뿌리 같은 음, 그 회사 이외에도 제가 어떤 가지를 많이 쳐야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했었어요.
음, 음, 어, 네, 음,
그래서 그런데 어, 제가 이제 우연히 이제 이런 활동들을 하다가 주민자치위원회 들어갔고, 그리고 또 어, 주민자치위원이라는 게 어, 이제 다른 약간 봉사하고는 좀 다르게 그냥 이웃에 봉사하는 이런 역할도 있지만 조금 지역 발전이나 이런 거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매력을 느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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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위원장에 나가서 어, 이제 위원장을 했고 좀 어, 열심히 했죠.
어,
열심히 해가지고 뭐 지역 상권 살린다고 골목 상권 막 다 돌아다니면서 우리 막 이렇게 하자고.
음, 음, 음. 정책 입안에도 이제 관여하고 그러는 자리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예, 음, 음,
예. 뭐 지금 훨씬 더 좋은 분들이 잘하고 계시고요. 예.
네. 그리고 보니까 노블리스 오블리즈라고 하잖아요.
아, 예, 예, 예.
또 나눔도 꾸준히 실천하고 계신데 물품도 후원해 주시고 그 마음은 어디서 비롯됐습니까?
네네. 네네네.
어떤 마음으로 나누면서 살자.
그렇죠. 이게 그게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게 무의식적으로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저희 부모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를 보고 제가 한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십 대 때 저희 엄마가 저를 데리고 이렇게 봉사를 가가지고 이렇게 몸이 불편한 친구들을 씻기고 돌보는 과정에서 저는 이제 십 대니까 놀고 싶잖아요.
예. 네. 어.
그러니까 어 부모님, 아니 엄마한테 어 나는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기부로 할 거야 하면서 이제 안 따라가려고 막 맨날 그렇게 말했던 기억이 나요.
음. 음. 아.
근데 그런 게 아마 좀 잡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지금은 뭐 당연히 기업이라면 사회에 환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게 좀 어 그냥 당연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뭐 특별히 다른 계기나 이런 건 있는 건 아니고.
음.
근데 <laughs> 네, 네.
따뜻한 기업으로 또 이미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사람의 숲 그 대표도 맡고 계신데 거기는 또 어떤,
아, 네. 저희 이제 사람의 숲이라는 것은, 예, 사람의 숲은 이제 학교를 떠나서 좀 흔들리는 이제, 예, 방황 위기에 있는 학생들한테 어, 새로운 이제 배움의 기회를 주고 여러 가지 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들이 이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이제 사단법인 단체인데요.
예. 방황하는, 어. 네. 어. 음. 음. 우리 지역에 그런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까?
아, 이제 그런 학생들이 굳이 이렇게 어, 학교에서 이렇게 흔들린다고 해서 그런 학생들이 많이 있는 이유가 좀, 좀 종종 있는 게 그 어떤 가정의 환경이라든지 이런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라든지 이, 이런 이렇게 학업을 중단한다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꿈이 학업의 그 기준, 이게 그 일률적인 학업 기준하고 좀 맞지 않아 가지고 그 학업의 기회를 포기한다든지 이런 뭐 예를 들어서 뭐 연예인들도 자기가 어 저기 배우고자 하는 것이 국영수가 아니라 뭐 다른 부분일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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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 때문에 학업을 포기한 친구들을 다 어울려서 그렇게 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멘토 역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일률적인 그런 학업이 아니라 우리 뭐 지역의 뭐, 어, 역사를 이런 걸 알기 위해서 뭐 동학혁명 뭐 운동이라든지 이런 데 프로그램으로 같이 나아가서 갔다 오고 뭐 이런 게 좀 그다음에 청소년 음, 교육을 이제 별도로 이렇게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그런 흔들리는 청소년들한테 어, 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좀 하는 편이고 그래가지고 지,
멘토 역할도 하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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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제도권을 벗어나서 이탈해서 방황하는 그런, 어, 학생들을 사회화로 할 수 있게 끊임없이 이제 그런 교육들도 하고 또 컨설팅도 해주고, 어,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런 교육청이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아주 기본적 기초적인 역할을 해주기도 하지만 좀 사실 그런 부분에서 많이 부족하거든요.
네. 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어, 동등한 기회도 주고 싶고 또 다른 여러 가지 배움의 기회를 주고 싶어서 이런 이제 어, 기회가 와서 제가 이렇게 대표이사를 하게 됐는데, 지금까지 저희 사람의 숲을 거쳐간 학생들이 한 사백오십 명 정도 되는데 한 구십오 퍼센트가 학업에 복귀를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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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네.
그리고 오 퍼센트 정도, 네, 오 퍼센트 정도는 또 건강한 사회활동, 사회 진출로 또 이뤄냈죠.
아, 다시 돌아갔군요. 네. 음.
그래서, 네.
좋습니다. 사람의 숲이라는 이름이 너무 와닿아서.
네, 네, 네.
자, 시간이 다 돼서 음, 왜 이제 지역에서 삼십 년 오면서 우여곡절이 없었겠습니까? 뭐 사람 뽑는 것도 요즘 쉽지 않다고 중소기업 대표님들 만나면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그래도 회사는 이제 뭐 오십 년 또 오십 주년도 가야 되고 백 주년도 가야 되는데, 앞으로의 또 그 머릿속에 그려놓은 또 목표, 계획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럼요. 네. 그럼요. 네. 네.
삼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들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 저는 제가 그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제 주변 사람들이 성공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같이 저와 같이 성공을 하기를 바라고, 그리고 이제 우리 회사는 이제 무엇보다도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할 회사로 만들고 싶고요. 그래서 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의 기업은 앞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이런 기업으로 가야 되고요.
음.
그래서 저는 우리 회사 한삼코라가 어, 우리 직원과 같이 발전을 해서 우리 지역 기업을 넘어서 글로벌 기업으로 이렇게 발전하기를 바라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음. 예. 음.
또 이것으로 인해서 또 지역 발전에 자연스럽게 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한삼코라가 되기를 희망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어우, 멋집니다.
네.
어, 직접 발로 뛰어서 인도 공략했으니까 뭐 중국이라든지 다 가야 되겠죠.
네, 네. 아, 그럼요.
네.
저 세계적으로 다 나갈 겁니다. <laughs> 네.
히든 챔피언, 뭐 강소기업이라는 표현 하던데 꼭 그 기업의 반열에 오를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전국적으로 비 피해가 상당히 큽니다. 아, 빠르게 좀 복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